우리 김종호 목사님은 제가 온 안지가 한 거의 한 10년 가까이.
내 입술에 전한 숯불 임하여 임하여 내 입술 안에 내 영혼에 찬양이 찬양이 내 마음 속에 기도가 기도가 내 입술에 전도가 전도가 열매 원하네. 아멘. 내 이야 입술에 주의 말씀 주신 내 입에 말씀이 넘쳐나 소서. 내 영혼의 찬양이 찬양이 내 마음 속에 기도가 기도가 내 입술에 전도가 전도가 열매 맺기 원하네. 내 입술과 나의 말 할례 받기 난리 난 세상에 나를 주소서. 내 영혼의 찬양이 찬양이 내 마음속 기도가 기도가 내 입술 전도가 전도가 열매 맺기 원하네. 아멘.
아멘.
것 같아서 캄보디아 선교에 대해서 잠깐만 어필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참 귀한 이 성회의 그 주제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그 주제로서 참 그 은혜가 많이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씀이 아무리 많이 깨닫고 안다 하더라도 실천에 옮겨야, 그래야 그것이 이제 내 것이 되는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주위에 현재 내가 처해 있는 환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아멘.
더군다나 우리가 거룩해지려면 반드시 연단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으로. 말씀과 기도로 연단을 받아야 되는데, 이 말씀과 기도로 연단을 받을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은 바로 선교지입니다. 선교지.
아멘.
이 편한 선교지보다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만 쫓아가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대로 내가 그릇이 되어지는 그런 사나운 환경의 선교지가 실제 우리의 수지 맞는 그런 거룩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과정이 되거든요.
아멘.
그런데 지금 우리 박병모 목사님 또 김종호 목사님 잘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사역하고 있는 현장이 그렇습니다. 굉장히 환경이 별로 이렇게 좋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뜻만 여쭈고 하나님 도움만 바라는 이런 선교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열매들을 많이, 많이 맺혀요.
아멘.
제가 아마 복음 증거한 청년들만 해도 한 10,000명이 넘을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금 약 한 80명에게 세례를 주게 하셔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국에 오려면 이게 한국 능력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그 능력시험에 합격하고도 근로계약 체결을 이루고 나서 이제 나는 한국에 가면 돈을 많이 번다는 그런 어떤 확실한 보장을 있는데도 그것을 버리고 성령 세례를 받으니까, 불을 받으니까 이 청년들이 막 기타 들고 거리에 나가서 복음을 외치는 이런 사역들이 막 이루어지고 있어요.
아멘.
그런데 문제는 제가 섬기고 있는 학교 교회가 굉장히 많아요. 13개가 되는데 선교사님들 일손이 부족한 거야. <laughs> 예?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제가 이제 캄보디아 청년들을 이렇게 이제 그 한국에 근로하는 청년들을 전국에 퍼져 있으니까 농촌 근로, 도시 근로, 건설 근로 전국에 퍼져 있다 보니까 제가 한 3개월 동안 와가지고 계속 그 한국에 근로하는 청년들 가까운 교회 연계 그 사역을 하게 되는데, 우리 교회가 8년 전에 제가 시작할 때는 그래도 그 캄보디아 청년을 내가 그러면 맡아서 잘 섬기겠다는 목사님들이 10분 중에 대여섯 명은, 아마 30명은 됐었어요. 8년 전만 해도. 근데 지금은 10분 중에 한 명이 아니라 20 목사님 중에 한 명 정도 있을까 말까 해요.
주여,
예? 참 암울한 그런 현실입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여 주여 하고 말로만 말씀을 듣고 말로만 뭐 한다고 하는 것보다는 하나라도 내 걸로 끼워야 돼, 끼워야 돼. 말씀을 끼워야 되는데 끼려는 그 환경이 바로 이 선교지나 복음사역지 거기다 이거죠.
주여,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선교에 대한 그런 어떤 복음사역이나 이 교회 본질이 선교와 복음인데 이게 우리 한국교회 굉장히 그 땅에 떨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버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선교 마지막 때 이제 주님 오시고 멀지 않은 이 시대에 마지막 때 선교 또 복음 사역을 해야 되는데 이 복음 사역이나 선교 사역을 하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물질도 많이 들고. 왜냐하면 탐방을 해야 되잖아요. 나에 맞는 그런 선교지가 어딘지 이런 걸 탐방을 하려면 시간 많이 들어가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저희에게 또 이 금방 선교 탐방 없이 바로 의지만 드리고 선교를 하겠다 하는 그런 자기 의지를 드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아,
그러니까 아무나 오시면 바로 그 즉시 좁은 길을 가며 우리 하나님께 그 영광을 올려드리며 내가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 또 주위에 그 선교 사명을 가지고 그 기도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 좀 추천을 해 주십시오. 그냥 바로 바로 그냥 현장에 투입이 돼서 바로 캄보디아 언어를 숙지해가면서, 왜냐하면 여러분들 외국에 선교를 하려고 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그 나라 언어인데, 언어를 우리는 이제 학생들을 많이 이제 접하다 보니까, 더군다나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그런 학생들을 많이 접하다 보니까 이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 열망과 또 이 선교사들이 캄보디아 언어를 배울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그 인연이 되어 있어요, 미팅이. 그러니까 언어도 빨리 익힐 수가 있고 또 탐방 없이 바로 선교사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혹시 목사님들이나 목사님들 교회나 또 이 선교사를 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는 분이 계시면 추천을 해 주십시오. 저나 김종호 목사님이나 박병 목사님한테 연락을 하시면 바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을 위해서, 우리 사역을 위해서, 우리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저들의 고백이 저희들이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초대교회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피값으로 세우셨사오니 우리 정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 천국 가는 시간까지 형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무병장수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오실 그날까지 아버지 건강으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소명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자리에 아버지 귀한 종들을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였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의 눌림 모든 자를 고쳐신 하나님 함께 하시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송을 쳐서 부셨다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말씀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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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이방 공기를 흐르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 예수님을 따라갈 차 어스캔데로 와스캔데로 주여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사. 나 여호와의 말씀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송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말씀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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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이방 공기를 흐르게 하는 어둠의 세력들 예수님의 결박에 따라갈 차, 따라갈 차, 따라갈 차. 나 여호와의 말씀 이렇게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 보배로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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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스캔데로 에스케 아버지여 보이는 피로 머리끝에 발끝까지 깨끗함을 받을 차라. 어스캔데로 에스캔데로 주여 이 초대교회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사역 아버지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종들에게 머리 안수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주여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어지고 먹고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 보면 피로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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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시게 나 여호와의 말씀.